안녕하세요. 설깡의 바람길 문깡입니다. 어, 오늘 오프닝 멘트가 조금 음, 다를 수가 있는 게, 원래는 설깡의 바람길에서 그냥 멘트를 쳤는데, 어, 이제 설깡의 바람길 어, 문깡입니다. 이렇게 오프닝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희 어, 그 설깡의 바람길이 이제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설깡이, 저희 와이프 설깡이 갖고 저는 이제 문깡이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설깡이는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여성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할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깡으로 활동을 해서 여행 유튜버, 여행지 유튜버나 어 이제 좀 고배기량 차량에 대한 어 리뷰 등 이제 그런 영상을 이제 각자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보고 싶은 이제 내용, 영상이나 그런 게 있다면은 재생 목록, 저희 이제 설깡 바람길에서 재생 목록을 들어가시면은 이제 다 각자 해놨습니다. 설깡, 문깡, 그 다음에 설깡, 문깡, 부부 라이딩 이런 식으로 이제 보기 쉽게끔 재생 목록에 저 이제 어, 해놓고 있고, 그쪽에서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또한 어, 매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데, 어, 구독자 이벤트를 하, 하기 위해서 잠깐 들어왔다가 구독하고, 그 다음에 자기 본인이 당첨 안 되면은 구독 취소하고, 또 이제 그 다음날 구독자 이벤트를 하면은 또 들어왔다 취소하는 이제 분들이 몇 명이 보였는데, 이제 구독자 이벤트는 어, 당분간은 이제 안 할 거고요. 왜냐면 설깡 바람길에서 이제 설깡, 문깡 둘 다 영상이 이제 각자 올라가기 때문에 어, 다음에 이제 구독자 이벤트는 크게 크게 그 돈을 모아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몇십만 원짜리 이렇게 매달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다음에 돈을 이제 그걸 모아서 한 번에 터뜨리는 게 어, 더 크게 효과가 있을 것 같다고 판단 들었고요. 그리고 오백, 구독자 오백 명, 천 명, 삼천 명 이거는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제가 그래서 오늘 어디 가냐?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에 있는 청풍호, 청풍호 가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어 이제 산에 올라가서 드론도 날리고, 이제 거기에 커피가 진짜 view 죽이는 커피숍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갔다가 어 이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자유는 바람길 위에 우리 둘이서 자유를 싣고서 살갗바람 길창을 열면 느껴질 거야. 세상 어디든 여행이 시작돼. 바람을 가르고 웃음 가득한 순간 너와 함께 이야기를 노래해봐. 구독 좋아요 눌러줘. 어어어 우리 함께 떠나자. Ride the road. 살짝 바람길 위에서 우우우 추억이 노래가 돼 영원히. 산을 넘고 바다 건너 펼쳐진 길 위 엔진 소리 따라 음은 더 커져가. 라이딩의 설렘을 지금 함께 나눠. 살짝 바람길에서.
어, 여기 청풍호 반 케이블카 왔습니다. 어, 지금 주위가 엄청 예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세요?
네.
왕복권이라 잘 챙겨주세요.
네네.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아, 편도가 아니고 왕복이라서 왕복 만 팔천 원, 구천 원씩, 편도 구천 원씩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블카. 어, 지금 케이블카를 탔고요. 어, 여기는 가족 단위로 해갖고 어, 지인끼리 이제 케이블카를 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저 혼자 탔습니다. 혼자 탈 수 있고, 뭐 연인끼리 오면 연인끼리 탈 수 있고, 가족 단위로 탈 수 있습니다. 어, 빠르네. 와.
아, 비봉산 지금 정상에 왔고요. 아, 일단 올라가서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쪽 전망대 가는 길, 이쪽 편의점 및 모노레일 가는 길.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에 맞춰 눈을 감으면 어제의 걱정들은 저 매일 사라져. 끝없이 펼쳐지는 길 위에 서 있어. 오늘은 자유롭게 달려가 볼 거야. 거울 속에 멀어지는 작은 도시 불빛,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진짜 시작이야. Fly away, 바람을 가르며 달려가. 끝없는 horizon 우리 부르고 있어. Fly away, oh. 세상은 길 위에 펼쳐져. 오토바이 위에서 꿈처럼 자유로워. 산을 넘어 바다 건너 이어진 길 위 너와 나의 심장이 박자 맞춰 뛰네. 낯선 풍경마저도 어드벤처가 돼.
아, 이렇게 제가 케이블카를 타고 지금 이제 내려왔고요. 내려올 때는 어, 모르는 분이랑 같이 타는 바람에 제가 영상 찍기가 좀 그래서 지금 내려와서 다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청풍호 케이블 타서 위에 정상 올라가서 많은 영상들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어, 복귀할 예정입니다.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나올 때는 흐렸는데 아, 지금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올라가서도 약간 흐려서 어, 영상도 약간 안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내려와서 복귀를 하니까 와, 아, 미쳤습니다. 지금 날씨도 덥고 이제 일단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날씨 좋은데 지금. 이게 다 벚꽃나무라는 게 봄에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덥다 더워. 아, 여기가 청풍호, 청풍호 호수입니다.
산을 넘어 바다 건너 이어진 길 위 너와 나의 심장이 박자 맞춰 뛰네. 낯선 풍경마저도 어드벤처가 돼.